전국에 계시는 재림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국을 연습하는 교회 오늘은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다 보면 별로 재미가 없고 지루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별히 신앙을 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성경을 통독하려고 창세기부터 마음 먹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다 보면 세 군데에서 난관에 봉착하게 됩니다. 첫째는 레위기지요. 레위기는 하나님께 드리던 제사 규례를 기록한 책인데 이 제사 제도가 아주 복잡하고 까다롭고 또 같은 말이 왜 그렇게 자주 반복되는지 통독하기 아주 힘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만난 난관이 민수기에 나오는 인구조사 기록입니다. 어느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몇 명이요, 어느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몇 명이라. 끝없이 이어지는 숫자의 성경책을 읽으면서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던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족보에 관한 기록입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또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세에 죽었더라. 구약 성경에서 이런 내용을 읽을 때마다 초신자는 물론이고 성경 통독을 여러 번 하신 성도님들도 이 부분은 그냥 빨리 넘어가고 싶어 합니다. 아니야, 누가 누구를 낳고 이런 족보를 읽으면서 나는 정말 마음에 폭풍 같은 감동이 밀려와, 이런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평소에 성경 통독을 하면서 빨리빨리 넘어가던 부분들 중에 한 곳을 조금 깊이 살펴보고 생각해보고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창세기 5장 25절부터 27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이 말씀은 므두셀라에 대한 기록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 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절 모두 단순합니다. 므두셀라가 자녀를 낳았고 969세에 죽었다는 기록입니다. 문자로만 보면 특별한 것이 없어 보이는 평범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독할 때 깊은 묵상 없이 그냥 지나칠 만한 성경절이지만 오늘 이 짧은 말씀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학생반이나 청년반 혹은 안식학교 시간에 성경 퀴즈를 할 때 많이 나오던 문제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전에 성경 퀴즈를 하면 어떤 문제가 나왔습니까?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누구입니까? 정답, 므두셀라. 또 이런 문제도 많이 나왔죠. 므두셀라는 몇 세까지 살았을까요? 정답, 969세. 성경 퀴즈를 하면 꼭 이런 문제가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성도님들 이런 문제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므두셀라를 이렇게 오랫동안 살게 하셨을까요? 저는 성경 퀴즈를 할 때 앞에 두 문제는 많이 봤지만은 세 번째 문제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몇 번째 문제일까요? 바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제가 이 문제를 객관식으로 바꿔서 한번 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므두셀라를 이렇게 오랫동안 살게 하셨을까요? 1번, 인간의 수명은 특별한 의미가 없다. 2번, 무언가 하나님의 특별하신 섭리가 있는 것 같다. 자, 우리 성도님들 1번입니까? 2번입니까? 1번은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죠? 정답은 2번입니다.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특별하신 섭리가 거기에 있는 것 같다. 왠지 그럴 것 같죠? 자, 그러면 그 특별하신 섭리가 정확하게 무엇일까요? 이 세 번째 문제의 정확한 정답을 우리가 한번 오늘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성도님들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름에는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창 던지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고, 둘째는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뜻을 가진 그런 이름입니다. 이 이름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 창 던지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국가를 이루기 전에는 부족을 중심으로 마을을 이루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각 부족들마다 창을 잘 던지는 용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족 간의 전쟁이 벌어질 때는 이 창을 던지는 용사가 제일 앞에 섰습니다. 이 창을 잘 던지는 용사는 다시 말해서 부족의 선봉장이었던 것입니다. 제가 어느 전쟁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전투에서 패하면 적들에게 포로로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포로로 잡히면 수용소에 갇혔다가 대부분은 나중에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포로로 잡혔는데 돌려보내지 않고 즉시 죽여버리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가 전투기 조종사래요. 살려보내면 나중에 다시 전투기로 아군에게 큰 피해를 입힐 것이기 때문에 전투기 조종사는 사형을 시킨다고 합니다. 두 번째가 바로 저격수입니다. 저격수는 적군에게 잡히면 포로 대우를 하지 않고 즉시 죽이는데 그것도 아주 잔인하게 죽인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저격수가 상대방에게 공포의 대상이 될 뿐만 아니라 아주 효율적으로 적을 제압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보통 전투가 벌어지면 일반 보병이 적군 한 명을 죽이는데 총알이 2만 발 소요된다고 하는데 저격수는 1.3발로 적군 한 명을 사살한다고 하니 이 저격수가 주는 공포감이 이 상대방에게 엄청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격수는 상대방에게 공격 목표 1호입니다. 그래서 저격수들도 이런 사실을 잘 알기 때문에 포로로 잡히기 전에 자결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고대 부족사회에서는 창 던지는 사람이 적들의 가장 무서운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이 창 던지는 사람은 부족 간의 전쟁에서 언제나 선두에서 부족들을 이끌고 가는 선봉장이었고 항상 그 상대 부족의 최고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전쟁을 이기려면 이 상대 부족의 선봉장, 이 창을 잘 던지는 용사를 가장 먼저 죽이는 게 필수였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두 번째 의미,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는 의미는 사실 창을 던지는 사람이라는 뜻과 의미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창 던지는 사람, 선봉장이 죽으면은 그 후에 그 부족은 사실상 전쟁에서 패할 확률이 99%입니다. 다시 말해서 창 던지는 용사가 죽으면 그 부족은 모두 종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에서 블레셋의 창 던지는 사람, 이 선봉장이 누구였습니까? 골리앗이었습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사들 향해서 어서 선봉장이 나오라고 그렇게 소리 지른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에서 골리앗이 패배하자 이 창 던지는 사람이 죽었음으로 말미암아 블레셋 군사들이 겁을 먹고 도망하면서 전쟁에서 패배하게 된 것입니다. 창 던지는 사람이 죽으면 이렇게 심판이 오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므두셀라라는 이름은 결코 그 이름의 뜻이 축복을 빌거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왠지 불행하고 저주스러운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므두셀라의 부모는 사랑하는 아들에게 이런 이름을 지어주었을까요? 그 이유를 살펴보기 위해서 므두셀라의 아버지를 추적해 보고자 합니다.
므두셀라에게 이런 이름을 지어준 므두셀라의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 육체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승천한 사람, 에녹입니다. 창세기 5장 21절부터 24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365세를 향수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성경에 나오는 에녹에 관한 기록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더니라는 기록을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했던 사람입니다. 죄악이 관영하던 당시 에녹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날마다 신실하고 거룩한 삶을 그가 살았습니다. 그런 에녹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300년간 동행한 후에 그를 부르셨습니다. 구약에선 더 이상 에녹에 관한 기록을 발견할 수 없지만 우리는 신약에서 에녹에 관한 기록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 11장 5절 말씀에 보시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사도 바울은 에녹을 가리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기록합니다. 다시 말해서 에녹은 언제나 하나님께 순종하며 거룩한 삶을 살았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에녹에 관한 기록이 한 군데 더 나오는데 바로 유다서입니다. 유다서 1장 14절 15절에 보시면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사람들에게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치 않은 자의 경건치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과 또 경건치 않은 죄인이 주께 거스려한 모든 강팍한 말을 인하여 저희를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유다서의 기자는 에녹을 가리켜 예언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녹은 예언자로서 당시에 죄악이 관영한 땅에서 경건치 않은 사람들에게 심판의 기별을 전하면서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성경에 에녹에 관한 기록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살펴본 에녹의 행적에 관한 기록을 볼 때에 므두셀라라는 이름의 의미를 어렴풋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의로운 사람 에녹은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죄악이 관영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기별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얘기를 들은 에녹이 얼마나 두렵고 놀랐을까요? 예언자 에녹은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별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에녹은 아들을 낳자 그 이름에 유다서의 언급처럼 예언적 의미를 담아서 므두셀라, 즉 이 아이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라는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이름에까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담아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전달함으로 세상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에녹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심판의 날이 더디 오기를 얼마나 열망했을까요? 마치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앞두고 아브라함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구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악은 더욱 극심해졌고 하나님의 심판은 에녹의 증손자 노아 때 이르러 실현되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5장 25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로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한 말씀 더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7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노아 600세 되던 해 2월 곧 그달 17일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자, 여기서부터는 산수를 몇 개 해야 되니까 우리 성도님들 집중해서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므두셀라가 187세에 라멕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라멕은 182세에 노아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600세 되던 해에 홍수가 시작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모두 더해 보겠습니다. 187, 182, 600을 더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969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난 해는 정확하게 므두셀라가 969세가 되던 바로 그 해였습니다.
그렇다면 므두셀라가 969세로 죽었을 때 하나님은 에녹에게 예언하신 바로 그 말씀처럼 죄악이 관영한 이 땅에 대홍수의 심판을 내리신 것입니다. 므두셀라라는 이름, 그가 죽으면, 이 아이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는 의미 그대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심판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실현이 된 것입니다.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입니다. 므두셀라라는 이름의 비밀이 노아 홍수를 통해서 드러난 것입니다. 어느 마을에 아주 악랄하고 타락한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나쁜 짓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어느 날 갑자기 죽게 되었습니다. 비록 나쁜 짓을 많이 한 형제였지만 형은 동생을 사랑했기에 장례를 잘 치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서 장례를 부탁하면서 이런 요청을 했습니다. 목사님, 만약에 설교를 하시면서 제 동생을 성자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제가 사례비를 정말 두둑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마침 교회 건축이 있어서 자금이 필요했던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런데 돈은 필요한데 이 형제가 어떤 형제들인지 그 목사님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장례식장 목사님이 장례 설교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인은 정말 악랄하고 타락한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을 괴롭혔고 그야말로 형편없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형에 비하면 그는 성자였습니다. 어떻습니까? 진실을 말했고 성자라는 이야기도 해줬으니 나름 머리를 많이 썼습니다. 약간 우스운 이야기의 요지가 무엇일까요? 엉망으로 살아간 인생은 아무리 꾸며도 아름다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므두셀라라는 969년 세상에서 가장 오랜 세월을 살아간 인생은 어떠했을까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서 므두셀라에 대한 상세한 기록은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자세한 기록이 나오지 않으니 그냥 평범하게 살다가 죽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통해 그의 삶을 추적해보니 그의 생애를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므두셀라의 아버지 에녹은 예언자로서 하나님의 심판의 기별을 전하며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기 위해서 아들의 이름에까지 그 의미를 담았습니다. 그렇다면 아들인 므두셀라에게도 이토록 중대한 심판의 기별을 가르쳐주지 않았을까요?
아들에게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하고 신실한 삶을 살 것을 교훈하지 않았을까요? 에녹은 단지 말로서만 교훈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해서 몸소 그러한 교훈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또한 므두셀라는 자기의 이름을 생각할 때마다 아버지의 말씀이 생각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자기의 이름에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느꼈을 것입니다. 자기 이름의 예언적인 의미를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아들인 라멕과 손자인 노아에게 아버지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기별을 잘 가르치고 전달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했던 믿음이 대를 이어 전해지면서 성경은 증조부 에녹에게 붙였던 칭호와 같이 노아에게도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란 칭호를 붙여주었습니다. 창세기 6장 9절에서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 에녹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며 심판의 기별을 전했던 노아에 대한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에녹과 노아 사이에 있었던 두 인물 므두셀라와 라멕의 생애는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므두셀라와 라멕 모두 에녹에게 주신 하나님의 심판의 기별을 잊지 않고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그러하였던 것처럼 세상에 전하고 자녀들에게 교훈으로 알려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도처에 횡행하는 부패 가운데서도 므두셀라와 노아와 다른 많은 사람들은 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간직하며 도덕적 사악의 조수를 막아보려고 노력하였다. 에녹은 하나님께서 홍수에 관하여 자기에게 보여주신 바를 그의 자손들에게 반복하여 전파하였으며 노아의 설교를 살아서 들은 므두셀라와 라멕을 포함한 그의 아들들도 방주를 짓는 일에 조력하였다. 성경에는 라멕이 두 명 나옵니다. 가인의 후손 라멕이 있고 셋의 후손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이 나옵니다. 가인의 후손 라멕은 최초의 일부 다처제로 유명한 악한 사람이었지만 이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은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이 부조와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퀴즈 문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므두셀라를 왜 그토록 오랫동안 살도록 하셨을까요? 969년이라는 므두셀라의 오랜 수명은 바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증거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의 죄악이 너무나 극심했습니다. 하나님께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실 정도로 죄악이 만연했습니다. 이 땅을 불과 불 심판하실 수밖에 없으셨지만 즉시로 그렇게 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이 엄중한 심판의 기별을 전하고 회개를 촉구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왜 그렇게 오래 살았습니까? 므두셀라의 이처럼 긴 수명은 결국 세상을 심판하고 싶지 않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방주에 태우고 싶은 우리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녹아 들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에녹이 심판의 기별을 전했고, 므두셀라가 기별을 전했고, 라멕이 전했고, 마지막으로 노아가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토록 오랜 세월 동안 참고 또 참으시면서 기다리셨습니다. 므두셀라가 969세를 살기까지 심판의 때를 미루어 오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오래 참으심을 우리는 말씀 속에 숨겨진 사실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에녹은 300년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창세기 5장 22절에 동행하다라는 말은 단순히 하나님과 함께 생활했다, 동고동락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히브리어의 동사는 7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 동행했다라는 말은 강조 재귀형 동사입니다. 그 뜻은 자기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그 뒤를 따라 걷게 만들다, 생활하게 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에녹의 뜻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그가 싫어하는 것이 되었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그가 좋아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도덕 시간에 효도의 종류에 대해서 배운 것이 생각이 납니다. 효도에는 부모님을 극진하게 잘 모시는 것, 봉양이라고 그러죠. 또 부모님의 뜻을 잘 헤아려 실천하는 것, 이것을 양지라고 합니다.
학문을 닦아서 세상에 이름을 떨쳐 부모를 영광되게 하는 것, 이것을 입신양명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효도의 덕목이 무엇일까요? 도덕시험 문제에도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바로 양지입니다. 효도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는 효도는 부모님의 뜻을 잘 헤아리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로 양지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도 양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에녹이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싫어하시는 것으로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았기에 아들의 이름을 그가 그렇게 지었습니다. 에녹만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가르침과 모본을 따라서 므두셀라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의 모본을 따라서 라멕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노아도 선대의 모본을 따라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에녹의 집안은 마음을 잘 살피는 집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부모의 뜻을 살피고 그것을 전수하고 전수받은 믿음의 가문이 된 것입니다. 에녹이 전파한 기별과 그의 승천은 당시의 사람들에게 깊은 확신을 주는 논증이었다. 이런 므두셀라와 노아가 능력으로 의인의 승천을 보여줄 수 있는 논증이었다. 그때에 생존하였던 이들은 생명의 길을 보여줄 교사가 없지 않았다. 이는 노아와 에녹이 그리스도인들이었기 때문이다. 교회 내에서 기근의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물음이 바래진다. 우리의 마음이 말씀에서 떠나도록 허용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 그 답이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삼고 경의와 존경으로 그 말씀을 취급한다면 여러 가지로 반복되는 증언이 필요 없을 것이다. 단순한 말씀의 선포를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실천할 것이다. 증언복음 3권 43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지금은 어떠한 때입니까? 노아의 때와 같이 지금도 이 땅에 죄악이 관영하고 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맘몬이 가장 거대한 신으로 자리 잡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심판하실 주님의 재림은 무척이나 더딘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마지막 시대의 노아의 때와 같은, 아니 그보다 훨씬 죄악이 관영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때 하나님의 마음처럼 지금도 하나님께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가 읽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마지막 시대의 에녹처럼, 므두셀라처럼, 노아처럼 믿음의 방주를 건설하며 그 심판의 때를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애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는지요. 에녹이, 므두셀라가, 라멕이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고 모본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은 그렇게 신앙을 전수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요. 므두셀라가 아버지의 뜻을 헤아리며 아버지의 모본을 따라 살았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은 부모님의 신앙의 유산을 잘 따르면서 살아가고 있는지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그 옛날 그때처럼 마지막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 심판의 때를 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므두셀라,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고 선언하시고 오래 참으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이 기별을 세상 끝까지 전할 때까지 여전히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므두셀라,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는 것을 부모와 자녀들이 하나님의 기별로 연결되고 믿음의 삶과 교훈으로 연결되어서 끝까지 믿음의 방주를 쌓고 하나님의 기별을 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